안녕하세요. 종가마스터티비의 홍스탁입니다. 자, 오늘 일월 십구일입니다. 십구일 어, 종목 분석입니다. 종목 분석 셀트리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어, 코스피 지수 차트를 보면은 어, 제가 지금 뭐 일주일 내내 지금 말씀드리고 있죠. 이런 부분들. 어, 지수는 하락과 상승과 이런 패턴을 반복을 하면서 가격 조정을 좀 줄 것이다. 그리고 이십일선이 따라오면서 이렇게 따라오면서 기간 조정도 필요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어, 할 것 같고, 일월 말까지 늦으면은 뭐 이월 초까지도 갈 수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좀 있다. 그런 부분들이 어, 작용하고 있어서 어, 조정을 좀 하는 중입니다. 끝난 게 아니고 하는 중이고, 오늘 이 점 육 퍼센트나 지금 증시가 오르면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모르지만 어, 지금은 아직 진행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좀 희망을 좀 걸어보자면, 뭐 내일이나 모레 미국 쪽에서 이제 새 정부가 이제 들어서면서 어떤 뭐 강력한 뭐 증시 부양 정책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뒷받침이 좀 된다고 하면은 어, 바로 이제 돌려주는 그림, 그, 그런 그림도 나올 수가 있죠. 그런 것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는 이러한 예측을 하면서 좀 대응을 해야 되지 않나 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조, 어, 조정을 받는 이유가 기존에 했던 상승 각도하고 올 초에 나왔던 이 슈팅은 약간 오버슈팅이었다. 이 각도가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어, 코스피 지수에서 이 정도 각도가 나왔던 적이 없었습니다. 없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나와야 되는 게 뭐였냐면 이 부분이었죠. 이 부분. 어, 고객 예탁금 같은 경우가 이제 조금 요때 이제 감소 추세 아니었습니까? 고점을 찍고 난 다음에 칠십 조까지 늘었던 이 부분들 칠십사 조까지 올라갔다가 조금 이제 하락을 좀 하는 모습입니다. 어, 어찌됐든 간에 어, 이 증시를 받쳐주는 이 고객 예탁금이 주-, 쿠션 역할을 좀 해주는데, 얘가 줄어들면서 얘가 올라가면은 반대 현상 아닙니까? 예탁금은 줄어들고 신용은 늘어나면은 어, 다 빚내서 하는 건데 그런 부분들이 부담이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신용이 좀 줄어야 된다. 신용이. 그래서 오늘 날짜 보면은 신용이 일단 줄지 않았습니까? 줄고 이 내용이 좀 내려가야 됩니다. 내려. 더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러한 방향이 있었다. 어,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뉴스를 보면은 어, 증권사 비투 급증에 신용융자 중단 나섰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을 괜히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괜히 말씀, 말씀드린 게 아니고 지금 몇몇 증권사가 다 신용 중단, 신용융자를 중단하고 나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어, 뭐 미수가 뭐 안 되고, 그 다음에 뭐 신용융자는 제한적으로 되고, 증권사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왜냐면은 증권사보다 이미 갖고 있는 그 신용 그 한도가 있는데 그게 다 찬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일부터 뭐 공시, 별도의 공시까지 중단한다. 저거 빠질 때까지 안 해준다는 얘기죠. 그러한 내용들이 지금 주변 여건에 지금 작용을 하고 있다. 그 와중에 우리 셀트리온은 어, 하락을 통해서 어, 공매도의 어떤 공격이나 그런 것을 통해서 급하락을 하고 있죠. 급하락, 급하락, 급하락을 했습니다. 그런 어, 와중에 있고 급하락을 하고, 그러고 나서 오늘 의미 있는, 의미 있는 캔들이 떴습니다. 드디어 의미 있는 캔들이 떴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 이렇게 하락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모르지만은 이러한 양봉, 하락하면서 양봉이 나오는 부분들이 나와야 된다. 양봉이 나와야 된다. 두 개 정도가 나오면은 더 의미 있고, 이러한 부분들이 있어야지만 아, 여기 정도가 지금 자금이 들어오는, 신규 자금이 들어오는 어, 매력적인 가격대구나 라고 어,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셀트리온이 오늘 그런 부분이 좀 나왔습니다. 나왔고, 그리고 다른 것보다도 지금 셀트리온, 셀트리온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셋 중에 가장 많이 하락한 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그 하락, 하락 뭐 몇 퍼센트 그런 거보다도 이 시월 이십오일 이때 시작점을 기점으로 할 때 여기에 가장 크게 어, 훼손된 그러한 종목이 셀트리온이었고, 그리고 오늘 기점으로 해서 가장 좀 의미 있게 반등 나온 종목도 셀트리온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기본적으로 어제 거래량을 넘어서는 이러한 모습도 보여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종목별 그런 투자 매매 동향을 봐도 어, 자금 이동이 좀 이렇게 어, 원활하게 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좀 볼 텐데, 어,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어제 거래량을 넘어서지 않았습니까? 근데 셀트리온 제약 같은 걸 보면은 얘도 이날입니다. 셀트리온 이십오일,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이십오일 날이 이때 출발 날짜인데 이 장대 양봉을 크게 아직 훼손을 하지 않았어요. 하지 않았고, 그리고 오늘 거래량도 크게, 어, 전일 거래량이 미치지는 못했다. 그런 부분들. 물론 뭐 코스닥이 이미 코스피에 비해서 많이 빠져서 그런 부분들도 있는데, 어, 수급적인 부분들이 일단 그렇게 작용을 한다 라는 모습이 좀 보여주고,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헬스케어도 이때 십일월 이십오일날 시작점인데 뭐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죠. 거의 뭐 최고가하고 최저가 시작점에서 오십 퍼센트에서 지금 놀고 있는데 어제 거래량이 미치지 못하고, 그 다음에 오늘 매매 동향에서도 봤을 때, 어, 외국인들이 좀 많이 사는 종목이 셀트리온이었다. 아, 그렇게 일단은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오늘 셀트리온을 먼저 보면서 셀트리온을 먼저 보면서 어, 투자 매매 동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별 매매 동향을 좀 보면은 셀트리온이 외국인이 어, 거의 이 정도 가까이 금액을 들어왔죠. 그리고 난 다음에 기관 매도도 좀 이렇게 좀 줄어드는 추세고, 그 다음에 연기금이 아직도 조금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은 그래도 이제 프로그램 매수 쪽으로 유입이 좀 되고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다 나중에 좀 이, 삼 일 정도 지나고 나면은 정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공매도 잔고 추이가 어느 정도 이렇게 변하는지, 어, 확인을 할 거고, 그 다음에 개인을 보면은, 어, 이 정도까지 지금 물량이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을 때 셀트리온 신용 때문에 못 간다고 말씀을 드리니까는 어떤 분이 뭐 이제 콧방귀를 막 끼시면서 소설 쓰지 말라고 하시는데, 보십시오. 일단은 이런 것들. 어, 셀트리온 보면은 등락은 계속해서 마이너스로 가고 있는데 여기죠. 오늘 드디어, 어, 신용, 어, 잔고 수량이 줄었습니다. 종목별 이제 신용인데 줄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좀 더 줄어야 됩니다. 당연히 좀 더 줄어야 되고, 요게 좀 밑으로 좀 내려와야지, 좀 내려와야지 좀 이렇게 가능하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몇 개 좀 더 빠져야 되는데 지금 빠지면서 여기가 다 여기까지 다 하락이었는데 이렇게 하락으로 떨어지는 거를 다 신용으로 개인들이 다 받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이제는 증권사에서 신용을 막아가지고 이제 신용도 못 쓰고, 그리고 제가 어제 종가매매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들 가장 우려스러웠던 게 뭐였습니까? 셀트리온이 쉬면서 가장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패턴이 뭐냐면은 셀트리온이 쉬면서 다른 현대차, 기아차 그런 게 가면은 갈아탈 수밖에 없다. 갈아탈 수밖에 없다. 그런 부분들이 오늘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오늘 현대차 관련 기아차가 급등을 하면서 셀트리온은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셀트리온 뿐, 어, 뭐냐, 기아차 뭐 셀, 그 현대차 그런 것뿐만 아니라 시가총액에서 오늘 반등이 나오는데 전부 다 다 반등 빨간불 나오는데 얘만, 얘만 이런 모양새가 나오고 있는 그러한 부분인 거죠. 코스닥도 보면은 거의 대부분 뭐 씨젠도 있고 펄어비스도 있지만은 다 반등하는데 얘네들 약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작용을 한다. 그러면은 상대적인 박탈감 때문에 이게 쉽지 않다 라는 부분입니다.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 그리고 셀트리온.
이게 저는 이제 신용이 털리는 그런 모습이라고 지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목별 투자 매매 동향을 좀 봐도 오늘 셀트리온은 그나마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사줬고, 그리고 나서 어, 셀트리온 제약도 외국인이 그래도 좀 들어왔죠. 좀 약한 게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좀 약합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좀 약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코스피 순매수, 이 개인들 개인들 어, 순매매 상위 종목을 보면은, 자, 순매도는 삼성전자, 기아차, 현대차, 오늘 기아차, 현대차 다 털렸죠. 현대모비스 뭐 이런 거 다 털리지 않았습니까? 셀트리온도 여기 있고, 그리고 나서 산 게 이노베이션, 하이, 디비 하이텍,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이게 에스케이텔레콤 이런 거 살긴 했는데, 어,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사는 주도업종하고는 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코스닥이 더 심합니다. 코스닥 보면은 개인들 같은 경우는 셀트리온 제약 순매도 일 위입니다. 그 다음에 헬스케어 요런 부분들을 다 매도를 하고 난 다음에 사는 게 한국파마, 이 급등한 이 한국파마를 사고 아프리카티비, 엘씨티, 하나마이크론 요런 거를 지금 뉴스 보고 이제 담고 있는 거죠. 뭐 기관들 같은 경우는, 자, 기관은 순매도는 여태까지 했으니까 순매도보다는 오늘 산 게 중요합니다. 기아차 보십시오. 기아차 엄청나죠? 그죠? 현대차, 기아차, 모비스, 네이버, 하이닉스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외국인들, 순, 외국인들 어, 코스피 순매수. 야, 역시 보면은 셀트리온 제약, 제약을 이렇게 많이 사지 않습니까? 코스닥에서 헬스케어 이런 부분들이 어, 조금 개인들 시선하고 그 다음에 뭐 기관 외인들이 좀 달라지지 않나 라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날짜입니다. 오늘 날짜인데 아직 완전하게 그 공매도 잔고가 완전히 정리가 좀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지나고 나면은 요게 좀 파악이 될 텐데, 셀트리온 관련해서 그런 부분들이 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셀트리온은 이제는 시간이 조금 걸리죠. 그리고 오늘도 어, 증시가 반등이 났는데 그 어떤 그 매수의 중심이 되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전략을 잘 짜야 된다. 전략을. 자, 삼 사가 있는데 다 비슷합니다. 비슷한 전략으로 하지만은 가장 먼저 셀트리온 위주로 해서 단가를 조절하고 컨트롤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 저점을 찍은 이 부분이죠. 이십구만 육천오백 원을 이탈을 하면은 만약에 혹시라도 나중에 이탈을 한다고 하면은 정말 안 좋은 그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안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만약에 이탈을 한다고 하면은 물량을 저는 어, 제 기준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물량을 어, 많이 줄일 겁니다. 많이 줄일 거고 여기가 안 깨지길 안 깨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내일이나 내일이죠. 내일 만약에 소폭 하락해서 출발한다고 하거나 아니면은 장중에 좀 눌린다고 하면은 요 삼십만 칠천 원 전후로 해서 물량을 한번 실어 볼 겁니다. 물량을 좀 실어서 단가를 좀 대폭 낮춘 다음에 어, 며칠이 될지 모르겠어요. 뭐 이, 삼 일이 될 수도 있고 뭐 다음 주가 될 수도 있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횡보하다가 한번 이렇게 들어 올리는, 셀트리온이 이렇게 한번 들어 올리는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은 그때 요 밑에서 대량으로 만약에 샀던 그 물량들을 정리를 좀 하면서 단가 조절과 비중 조절을 같이 하는 그러한 전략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 제약 같은 경우도 이제 비슷합니다. 요, 어, 십일월 이십오일 날 시작했던 그 지점에서 이 십육만 오천 원을 안 깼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당연히 오늘 저가를 깨면은 아직도 좀 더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위험하지만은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아직 여기까지 내려오진 않았으니까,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았으니까는 좀 더 좀 높게 보는 겁니다, 기준을. 그래서 얘는 좀 확인이 좀 필요하다. 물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확인이 좀 더 필요합니다. 얘네들은 어찌 됐던 간에 오늘 저가 이 부분이죠. 약 십칠만 오천이백 원을 이탈을 하면은 굉장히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굉장히 좀 주의 깊게 봐야 되고, 여기를 더 이탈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런 것을 좀 이렇게 체크를 좀 해주면서 이 부분, 이런 부분들 체크를 해주면서 어, 차후 전략을 짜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적인 그림으로 보면 그래도 상방 오십 퍼센트 전후로 해서 놀고 있기 때문에 그림으로는 좀 괜찮을지 모르지만은 오늘 같은 날에서도 저가 매수세가, 저가 매수세가 들어와야 되는데 그 부분이 셀트리온보다는 못 미치다. 그리고 같은 코스닥에서도 셀트리온 제약보다도 못 미치다고 하는 거는 아직은 매력적인 가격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세 종목 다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한 번에 세 개 다 조정을 하면은 어쨌든 셀트리온 자체에 묶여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힘들기 때문에 셀트리온 먼저 한번 해보고 나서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단가 조절을 해서 빠져나오고 비중 조절을 하는 그러한 전략을 좀 가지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셀트리온 제약 같은 거에 대해서 제가 좀 할 말이 있는데 뭐냐면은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요, 다른 종목들하고 어, 지분이 좀 달라요. 지분이. 여기 보시면은 최대 주주가 이제 오십오 퍼센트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자기 주식, 그 다음에 뭐 임원들도 갖고 있고, 요 임원들이 또 여기에 포함돼 신고하지 않은 뭐 주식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뭐 사돈에 팔천에 어떻게 해가지고 그 물량까지 다 하면은 사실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유통 가능한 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유통 가능한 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어, 큰 회사죠. 셀트리온 그 제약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은 물론 최대 주주 포함해서 주요 주주가 갖고 있는 지분들이 많습니다. 많지만 그래도 제약보다는 좀 덜 하죠. 덜 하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 가격적인 만약에 반등이 나왔을 때라고 하면은 어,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요. 외국인이 위-, 그 밀어주지 않는다고 하면은, 밀어주지 않는다고 하면은 반등의 폭은, 어, 셀트리온 제약이 탄력성이 좀 크지 않을까. 크지 않을까. 그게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근데 아직 정확한 신호는 나오지가 않았어요. 좀 이렇게 의미 있는 거래량도 나와야 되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잘 숙지하시고 그렇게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서 내일은 우선 삼십만 칠천 원 전후로 해서 어, 비중을 좀 실어보고 난 다음에 만약에 급등을 하거나 뭐 이런 부분들, 특히 한 삼십만 사천 원 부분 만약에 급등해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한번 터치를 해준다고 하면은 이런 부분들이죠. 여기 올랐던 부분들 올라오면은 요 밑에서 잡았던 물량을 좀 덜어주는 거예요. 덜어주고 다시 한번 뭐 눌려줄 때 눌려주면은 다시 삼십만, 삼십이만 원 부분 뭐 삼십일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어딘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그때 가서 이제 잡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어, 단가와 비중을 조절해 나가는, 그래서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을 준비해 가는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셀트리온은 그렇게, 어, 전략대로 한번 해보는 게 낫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전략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제가 이어서 종가매매 영상 그리고 현대차, 기아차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어, 한 종목만 가서 계속 매매를 하면은 여기가 주춤한 사이에 다른 종목이 올라오면은, 어, 매매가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어제도 종가 매매 다른 종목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말미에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댓글에다가 현대차 관련주를 매수를 할 것이라고 이제 말씀드린 이유가 그런 부분들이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영상을 끝까지 끝까지 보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이게 왜 필요하면은 제가 오늘도 장중에 한번 그 언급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유튜브가 아직 어 그런 기능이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구독하고 좋아요를 계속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정 수준이 넘어가면은 채널에 그런 기능들이 이제 계속해서 오픈이 되니까 꼭 한 번씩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